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아 아, 알려주겠단. 7학의 공기업 취업준비, 특강을 안내합니다. 거주지 불법 카메라 합동점검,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7학의 공기업 취업준비, 특강을 안내합니다. 운영 목적은 공기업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취업 준비 기초 다지기입니다. 모집 기간은 3월 27일 목요일까지이며, 운영 일시는 3월 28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100명이며, 운영 방법은 온라인 줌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국대학교 포털, 비교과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거주지 불법 카메라 합동 점검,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해당 점검은 용인 서부경찰서와 당국대 인권센터가 함께하며 참여 대상은 당국대학교 재학생 20명입니다. 모집기간은 3월 28일 금요일까지이며 점검 시기는 당사자와 협의 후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국대학교 포털, 일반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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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